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그 조표, 어, 조표 보는 법, 장조와 으뜸음, 도조, 도찾기에 대해서 세상에서 제일 쉬운 방법으로 여러분에게 예, 소개할까 합니다. 네, 어, 초등학생이나 중학생, 그리고 손자, 손녀를 가, 가지신 할아버지, 할머니, 그리고 초등학생을 둔 부모님들, 이걸 한번 보시고 제가 설명하는 것이 진짜 세, 세상에서 제일 쉬운 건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음악에는 이런 그 오선지에 이렇게 음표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우리가 소위 말해서 <laughs> 콩나물 대가리라 그러죠. 이런 게 많이 붙어 있어요. 근데 뭐 악기를 다루거나 노래를 부르려면 계명을 알아야 되고, 악기를 다뤄도 아, 도가 어딘지 이걸 알아야 뭐 해먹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게 어, 보통 이게 하나도 붙지 않은 거, 이걸 샵이라 그러고 이걸 플랫이라 그러죠. 샵이나 플랫이 붙지 않은 것은 요 바로 밑에 여기 도, 여기 첫 번째 줄이 미, 두 번째 줄이 솔, 이렇게 돼 있죠. 그리고 이 오선에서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 그 음의 높이가 높아지고 밑으로 내려오면 음의 높이가 낮아지죠. 네. 자, 우리가 뭐, 음, 이 샵이 하나 붙은 것은 솔이 도다, 뭐 이런 거는 우리가 쉽게 기억을 해서 알고 있죠. 아, 플랫이 하나 붙은 것은 뭐 파가 도다, 뭐 이렇게 알고 있는데, 아, 이게 자꾸 붙어요. 두 개도 붙고 세 개도 붙고 여섯, 심지어 피아노에 보면 여섯 개까지 붙은 게 많이 있죠. 이런 것도 도 드디어 으뜸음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리고 어, 장조는 이게 무슨 장조인지, 이게 무슨 장조인지, 도가 어딘지, 뭐 이 하나 붙으면 우리가 기억하고 있죠. 이건 사장조고 도가 솔이다, 뭐 이렇게 알고 있는데 계속 붙으면 머리가 띵 합니다. 자, 그런 것을 여러분들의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간단히 아주 쉬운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려고 하니까 어, 꼭 기억해 두셨다가 어, 음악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. 우선 그 여러분 그 백지에다가 이와 같은 표를 만들어서 놓아야, 놔야 됩니다. 어, 이렇게 써서 다, 라, 마, 바, 사, 가, 나, 다 이렇게 이렇게 써놓고 그 밑에 작은 글씨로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, 요 표를 일단은 백지에다가 써 놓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는 사 표시를 해놓고 오른쪽에는 플랫 표시를 해 놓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한 개씩 붙은 것은 뭐 우리가 기억을 해서 다 알 수 있죠. 어, 샵이 한 개 붙으면 어, 솔이 도가 되고, 플랫이 하나 붙으면 어, 여기 파가 도가 되죠. 뭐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어, 잘 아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계속해서 두 개가 붙고 세 개가 붙으면 이건 어떻게 조치해야 되는가? 네, 지금부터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어, 오른쪽에 있는 플랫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표를 여러분들이 만들 때 에, 이렇게 한 칸씩 띄워서 만들어야 됩니다. 이렇게 한 칸씩 띄워서 이 백지에다가 이렇게 써놓습니다. 다라마바 사가 나다를 하나씩 띄워서 지그재그로 쓰시고, 그 밑에다가 도레미파 솔라시도를 반드시 하시고, 좌측에다가 샵을 붙여놓고 우측에다 플랫을 붙여놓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저 플랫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플랫 이게 한 개가 딱 붙었어요. 그러면 장조와 으뜸음이 뭔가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아주 쉽습니다. 한 개가 붙으면 요것을 지워서 나갑니다. 자, 한 개 쫙 지웁니다. 딱 지웠죠. 지우고 그 다음 것을 읽으면 되는 것입니다. 그 다음 거. 그럼 한 개를 지우면 바가 되죠. 그럼 이게 에, 요 한 개가 붙으면 바장조이며 으뜸음은 파가 으뜸음이 되는 겁니다. 네, 이 표를 여러분들이 그 이렇게 써놓고 이렇게 <clears throat> 바로 <clears throat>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개가 붙으면 바장조, 그 다음에 그런 바장조고, 요 위에 동그라미는 장조, 밑에 여기 계명은 으뜸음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한 개를 지우고 바로 한 개가 붙으면 한 개를 지우고 다음 것을 읽는데, 이것은 바장조고 으뜸음이 파가 되는 것입니다. 요 맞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세 개가 붙었죠. 아, 그럼 이건 도가 어디야? 이게 무슨 장조야? 자, 그러면 이렇게 아주 쉽죠. 이제 한 개를 지웠으니까 두 개 붙었으면 두 개를 지웁니다. 두 개를 지우고 요거를 읽고, 세 개가 붙었죠? 그럼 요건 세 개를 지웁니다. 그리고 요거를 읽습니다. 그러면 이것은 세 개가 붙으면 뭐냐? 다음 것을 읽으니까 마장조고, 그러면 미가 도가 되는 겁니다. 요 미가 도가 되겠죠. 네, 여러분 굉장히 쉽죠. 근데 마장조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플랫이 붙으면 오른쪽에서 이렇게 지워 나가는데 두 개 이상, 응? 두 개 이상 이 플랫이 붙으면 내림이라는 음, 그 앞에 붙여야 됩니다. 그러니까 두 개 이상 붙으면 하나, 둘, 세 개 붙었으니까 내림 마장조이며, 이것은 내림 마장조입니다. 미, 여기 미가 도가 되는 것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굉장히 쉽죠? 이건 뭐 초등학생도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제 플랫이 붙은 것을 했죠. 그 다음에 이제 샵이 붙은 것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자, 샵이 한 개가 붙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, 어, 왼쪽에서 이건 지워야 됩니다. 요 왼쪽에 붙여놨죠. 이것은 어, 붙으면 이제 왼쪽에서 지웁니다. 왼, 한 개가 붙으면 딱 요걸 지웁니다. 자, 요걸 지우면 바로 밑에 있는 지그자그 밑에 있는 사죠. 사장조가 되고 소리도가 된다. 바로 요겁니다. 한 개가 붙으면. 자, 그러면 두 개가 붙었네. 어? 그럼 두 개 붙으면 무슨 장조야? 그럼 뭐 간단합니다. 이 사 붙은 건 왼쪽에서 지웁니다. 자, 자, 지웠죠. 그럼 무슨 장조입니까? 바로 여기 있는 거 이거 읽으면 되겠죠. 어, 여기 두 개 이상 할 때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올림이라는 건 오- 붙여야 됩니다. 올림, 라장조, 레가 도다. 너무 쉽죠? 이거는 뭐 초등학교 일 학년이면 다 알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와 같이 예, 우리가 뭐 악기를 다루거나 음악을 계명을 외우거나 할 때 아주 쉽게 세상에서 제일 쉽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, 예, 이것은 아주 쉬운 방법이며 정확한 방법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머리 아프게 기억하시지 말고 딱 어, 이게 장조가 무슨 장조, 도가 어떤 몸이 어디지? 라고 할 때는 바로 백지에다가 이와 같이 써놓습니다. 다라마바 사가나다를 써놓으시고 지그재그로 한 칸씩 띄고, 띄고 그 다음에 도, 그 밑에 도레미파 솔라시도 이렇게 딱 써놓습니다. 이렇게 써놓고 이렇게 팍 팍 팍 지우기만 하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. 너무 쉽지 않습니까? 머리도 아프지 않고 어, 뭐 이렇게 단순한 방법인데 에, 복잡하게 우리가 뭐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저 답만 정확하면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에, 조표를, 이 조표를 보는데 장조는 무슨 장조이고 으뜸음은 무엇이 으뜸음인지 도가 어딘지, 네, 세상에서 아주 제일 쉬운 방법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했습니다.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네. 박수를 한번 쳐주시죠. 잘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